케빈, 2번 지명타자 문성수, 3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4번 타자 왼수 김현수, 5번 타자 1루수 최은성, 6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7번 타자 2루수 서건창, 8번 타자 3루수 리오 루이, 9번 타자 포수 허도환. 오늘의 선발 투수는 김윤신 선수입니다. 이 선수들이 오늘 경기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승리를 향해 끝까지 함께한다. 서울 LG 트윈스!
서울의 자존심 LG 트윈스.
경기에 앞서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전광판 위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경기 시구와 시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념 시구와 시타는요, 지난 발매한 미니 12집 앨범으로 전 세계 30개 지역의 아이튠즈 톱 앨범 부문 정상에 오른 글로벌 대세그룹입니다. 펜타곤의 신원 씨가 오늘 시구를 해주시겠고요. 그리고 우석 씨가 시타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환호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시구 시타 하시는데요. LG 트윈스 팬분들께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펜타곤 신원과 우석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저희 잠실구장에 와가지고 우리 LG 선수분들과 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구 시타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행운의 기운을 드려가지고 우리 선수분들 오늘 아프지 않으시고 꼭 승리하셔가지고 이번 시즌 최고의 시즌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G 트윈스 화이팅! 좋습니다. 지금부터 멋진 시구와 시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느껴버렸다 살며시 heartbeat 준비 여자봐. I wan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위태로워. And I know yeah, know yeah, 너와 나잖아. Yeah. 닿는 순간 내 touch 다급해진 숨결 이제 숨길 수 없어. 내가 이끄는 대로 움직여. You got me feeling like you got it, you got it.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Put your hands in the air. How you feeling out there? We gon' party over here. 모두 같이 sing it, let me sing.